서울지식산업센터 평당 천이백만 원대. 그것도 증미역 팔십 미터, 도보 딱 일 분. 초역세권이라고요? 이건 그냥 기회가 아니라 서울 마지막 기회입니다. 엄마, 경기도 지산갑시네. 입지교통 구 호선 증미역 도보 일 분. 급행 타면 강남 삼십 분, 여의도 마곡 직통 십 분대 도착. 강변북로, 올림픽대로, 내부순환로까지 차로도 완벽. 직원 출퇴근 편하고 협력사 방문까지 초스피드 입지, 말 다했죠. 건물 특징. 지하 오 층 지상 십오 층, 연면적 구천이백사십구 평, 한 개층 이백육십 평 대형 면적 선착순 분양, 마지막 한 개층 남았습니다. 한 개층 이십이억 원이나 다운. 넉넉한 주차 공간 이백십오 대, 법정 대비 백팔십 퍼센트. 이미 완공되어 즉시 입주 가능. 대기노, 바로 업무 스타트. 최신 설계, 쾌적한 환경, 고급 외관까지 풀 패키지. 미래가치. 이제는 신규 공급이 부족하여 서울 지식산업센터 가격 계속 오릅니다. 근데 여긴 아직 천이백만 원대. 서울 최저가 수준이죠. 지금 잡으면 자산가치 상승, 임대수익 둘 다 꽉 잡습니다. 투자 골든타임은 바로 지금. 잔급 대출 지원. 잔금이 걱정? 저금리 정책 자금 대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전문 금융 컨설팅까지 지원. 잔급 때문에 마이너스 피 몇억씩 손해봐야 됩니까? 종합 컨설팅. 그냥 분양만 하는 게 아닙니다. 벤처기업 인증, 이노비즈 인증, 특허 출원, 법무 지원까지 컨설팅. 기업 성장 종합 패키지. 공간, 성장 지원 둘 다 챙깁니다. 정리합니다. 증미역 팔십 미터 도보 딱 일 분, 초역세권. 서울 최저가 천이백만 원대 분양. 저금리 정책 자금 대출 금융 컨설팅. 원스톱 기업 컨설팅. 즉시 입주 가능한 완성 건물. 이런 조건 다시 안 옵니다. 놓치면 끝입니다. 지금이 기회. 문의 정영학 본부장 공일공 육오일공 육공칠공. 참고로 현재 서울시내 지식산업센터 지역별 최종 할인 분양가는 당산역 약 삼천만 원, 마곡지역 천구백만 원대, 양평역 천팔백만 원대, 가산지역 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대, 구 호선 증미역 마스터밸류 천이백만 원대. 분양문의 정영학 본부장 공일공 육오일공 육공칠공.